안녕하세요. 오늘은 쉽고 재미있게 배우는 태국어 맛 표현 시간입니다. 한국어에도 음식의 맛을 표현하는 단어들이 굉장히 많죠? 태국어도 마찬가지예요. 맵다, 달다, 짜다, 쓰다, 시다, 느끼하다, 혹은 뜨겁다, 차갑다, 맛있다, 맛없다까지 이런 다양한 표현들 태국어로 어떻게 발음하는지 오늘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단어 바로 들어갈게요. 달다, หวาน, 달다, หวาน, 완전 달다. 이렇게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달다, หวาน. 맵다, เผ็ด, 맵다, เผ็ด. 매운 걸 먹었을 때 เผ็ด เผ็ด, 아, 텟, 아, 매워. 이렇게 외우면 재밌겠죠? 매워서 뱉었다, เผ็ด. 한 번 더, 맵다, เผ็ด. 쓰다, ขม, 쓰다, ขม. 아, 겁나 쓰네. 겁나 쓰다 이런 뜻이겠죠? 아, 겁나 쓰네. 쓰다, ขม. 다시 한번 쓰다, ขม. 짜다, เค็ม. 짜다, เค็ม. 짠 소금은 바다에서 เค็ม. 두 번 읽을게요. 짜다, เค็ม. 짜다, เค็ม. 싱겁다, จืด. 싱겁다, จืด. 맛이 심심하다, 짜지 않다 라는 뜻이고요. จืด이 들어간 태국어 음식 중에 แกงจืด이 있습니다. 야채와 두부, 계란 등이 들어간 맑은 국인데요. 제가 태국에 살 때 태국에서 아침 먹을 때 자주 먹었던 국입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싱겁다, จืด. 시다, เปรี้ยว. 다시 한번 시다, เปรี้ยว. 아우 셔, 레몬을 왜 여기에 เปรี้ยว. เปรี้ยว. 조금 빨리 읽다 보면 เปรี้ยว라고 읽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เปรี้ยว. 기름지다, มัน. 기름져, มัน. 오일리하다, 기름지다, 느끼하다, มัน. 두튀김은 기름져. 그래서 มัน, 기름지다. 추가적으로 뜨겁다, 차갑다, 맛있다, 맛없다 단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차갑다, 뜨겁다 먼저 볼게요. เย็น 차갑고 ร้อน 뜨거워. 다시 한번 เย็น 차갑고 ร้อน 뜨거워. เย็น 차갑다, ร้อน 뜨겁다. 다시 한번 เย็น 차갑고 ร้อน 뜨거워. 이렇게 외우면 좀 리듬감 있게 외울 수 있겠죠? 그럼 한 단어씩 볼게요. 차갑다, เย็น. 시원하다, 서늘하다, 해가 진 오후라는 뜻이 있는데요. 우리 대표적인 단어로 아이스 커피, กาแฟเย็น이라고 합니다. 커피는 กาแฟ, 차갑다는 เย็น. 그래서 아이스 커피, กาแฟเย็น.
두 번째, 뜨겁다. ร้อน. 덥다, 뜨겁다, 긴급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 방금 했던 단어 반대로 핫 커피, 뜨거운 커피는 กาแฟร้อน이 되겠죠. 다시 한번 กาแฟร้อน. 이번엔 맛있다. อร่อย. 다시 한번 อร่อย. 맛있는 거 다 อร่อย 해서 <laughs> 다시 한번 맛있다 อร่อย. 한 번 더 อร่อย. 그럼 반대로 맛없다는요? ไม่อร่อย 라고 하는데요. 이 부정의 뜻을 가진 ไม่가 อร่อย 맛있다를 부정해서 맛이 없어 라는 표현이 됩니다. 다시 한번 ไม่อร่อย. 그럼 이제부터 많이 달아, 조금 짜, 뭐 많이 매워 이런 식으로 맛의 정도를 조금 표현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표현하냐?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많이와 조금. 많이는 มาก, 조금은 นิดหน่อย. 다시 한번 많이는 มาก, 조금은 นิดหน่อย. 맛 뒤에 많이와 조금이란 단어만 붙여주면 돼요. 정말 쉽죠? 그래서 맵다, 달다, 시다 이런 단어 뒤에 มาก, นิดหน่อย만 넣으면 되는데요. 연습해 볼게요. 조금 맵다, เผ็ดนิดหน่อย. 많이 맵다, เผ็ดมาก. 쉽죠? 맛 뒤에 นิดหน่อย와 มาก을 붙이면 됩니다. 자, 태국어 맛 표현 정말 쉽고 재밌지 않으세요? 오늘 배웠던 단어들 뭐가 있었는지 한 번 더 차근차근 공부하고 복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